네, 오늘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토스를 앞에다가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께서 고민이, 이 고민이 되게 많으세요. 어, 암만 해도 토스가 앞으로 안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, 나는 앞으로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영상을 찍어서 저한테 보여주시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이 이렇게 보실 때 아직도 머리 위에다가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좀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오늘 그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일단은 어, 많은 분들이 토스를 하실 때 여기서 자세를 잡고 토스 릴리스에 이제 관한 거예요. 그러니까 마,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서 토스를 하시, 하실 때 여기에서 머리가 공이 머리에 지나간 다음에 공을 던지려고 하세요. 그러니까 다 팔이 올라간 상태에서 공을 릴리스를 해버리시니까 여기에서 하시니까 릴리스를 이 정도 높이에서 하시니까 공이 이쪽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거를 고치시려면은 릴리스 포인트를 눈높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눈높이에서 공을 놓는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앞으로 가요. 근데 많은 분들이 토스를 뭐 꽉 잡고 계신다거나 긴장이 돼서 이렇게 꽉 잡고 계신 거나 아니면 감싸고 계시면은 그걸 이제 놓기가 쉽지가 않죠. 어, 제 예전에 그 토스 편을 보셨다면은 어, 토스는 약간 그 집게처럼 이렇게 잡고 계셔야 되는데 집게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그 전편에 가서 보시면은 어, 좀 더 도움이 될 겁니다. 그 일단은 집게처럼 잡고 집게처럼 잡은 다음에 눈높이에서 토스를 하시면은 이렇게 토스가 앞으로 가요. 토스를 하실 때 그 첫 서브 토스를 하실 때는 라켓 하나 정도 앞에 있어야 되는데 라켓 하나 정도 앞에다가 토스를 하셔야지 공을 치실 때 어느 정도는 이런 식으로 라켓이 이런 식으로 맞게 돼요. 근데 이제 점프를 뛰어서요. 근데 토스를 앞으로 한다는 느낌을 가지신 다음에 가지셨는데 이제 토스가 아직도 여기에 있다면은 그러니까 한 이 정도? 아, 이 정도 아니고 한 이 정도 높이에서 있다면은 내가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공이 아직도 뒤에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토스가 앞으로 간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. 그리고 오히려 토스가 앞으로 가, 가게 되면은 내가 좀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아직도 편한다, 편하다는 느낌이 드시면은 아직도 그 토스가 어느 정도 뒤에, 뒤에 있는 거라서 어, 이 토스를 앞에다가 하시고 처음에 치실 때는 되게 어색하고 좀 어려우실 거예요. 막, 막 그 reach라고 그러죠. 이렇게 뻗어가지고 막 앞으로 들어가면서 쳐야 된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. 근데 그 느낌이 원래 맞는 건데 되게 그 생소해서 느낌 자체가 생소하기 때문에 그게 어, 불편하다고 생각하시게 되는 거죠. 근데 일단은 토스는 앞에다가 첫 서브는 어, 퍼스트 서브, 그러니까 첫 서브, 뭐 플랫 서브든 슬라이스 서브든 어느 정도는 앞에다가 하는 게 맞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토스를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눈높이에서 릴리즈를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고 또 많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